안녕하세요. 원마블의 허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래 시니스터 6를 하려 했으나 최근에 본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날씨의 아이를 보게 되면서 주제를 바꿨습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은 너의 이름은을 통해 처음으로 접했습니다. 그래봤자 애니메이션이지 라는 생각은 영화관에서 처음 보았을 때 생각을 바꿔주는 영상과 스토리였습니다. 컴퓨터 그래픽을 사용하는 것보다 최대한 손으로 그려낸다는 점이 정말 놀라웠고 항상 이걸 손으로 그렸다고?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눈부신 영상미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 맞춰 애잔한 스토리는 보는 사람들의 눈가를 충분히 촉촉함으로 적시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번 작품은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작품에 대해 앞서 느낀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았습니다. 너의 이름은과 마찬가지로 뛰어난 영상미, 자연재해, 그리고 사랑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이 영화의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중간에 스가와 나츠미가 신사에서 보았던 천장벽화의 이야기를 알아야 합니다. 과거부터 일본에는 계절과 맞지 않는 날씨가 나타나는 현상이 종종 있었고 그럴 때마다 날씨의 무녀를 용에게 제물로 바쳐 날씨를 인간에게 이롭게 바꿨다고 합니다. 날씨의 무녀는 날씨를 맑게 할 수 있는 맑음 소녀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동양의 전설에 따르면 용은 날씨를 관장하는 신수로서 우리나라에서도 가뭄으로 인한 기우제를 지낼 때 용의 그림을 벽에 걸고 지냈습니다. 그러므로 용과 맑음 소녀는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벽화를 보면 용의 반대편에는 고래가 보입니다. 날씨를 조정하는 용의 반대생물로서 고래를 선택한 것은 바다의 파멸자인 레비아탄을 모티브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레비아탄은 구약 성서에 등장하는 바다 괴수로서 천둥 번개를 동반한 폭풍우와 해일을 일으키는 거대한 뱀과 악어와 같이 생긴 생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에서는 뱀이나 악어의 형상으로 나타나지 않았는데 레비아탄은 히브리어로 고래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표현되었으며 맑음 소녀와 반대되는 비의 아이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비의 아이에 대한 언급은 신사에서를 제외하고 직접적으로 언급된 적이 없는데 이는 영화 초반에 비를 좋아하고 선박 위에서 거대한 물폭탄을 맞은 남자 주인공인 호다카임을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다카가 고향을 떠나 도쿄에 입성하였을 때부터 도쿄의 이상기후가 발생하며 갈수록 심해지는 것입니다. 이들의 만남은 우연인지 운명인지 모르지만 서로 만나게 되었고 소녀 가장이며 여주인공인 히나는 자신이 맑음 소녀인 것을 자각하게 되고 호다카와 함께 돈을 벌게 됩니다. 하지만 능력을 과다 사용한 히나는 하늘과 연결되어 결국 승천하게 됩니다. 제물로 바쳐진 히나는 맑음 소녀의 능력을 용에게 반납하게 되어 하늘 위에서 고독하게 혼자 있을 운명이었으나 호다카는 사랑하는 히나를 위해 히나가 맑은 소녀가 된 곳을 찾아가 용을 만나게 되어 삼켜지게 됩니다. 이를 통해 호다카는 자신도 모르는 비의 아이 능력을 반납하게 되고 대신 히나를 만나 지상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이로 인해 용은 비의 아이 능력을 통해 도쿄에 계속 비를 내리게 되었고 결국 도쿄는 물에 잠기게 됩니다. 어찌 보면 아이들의 사랑 때문에 도쿄라는 큰 도시가 희생되었습니다. 전체를 위해 히나를 희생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어른들의 눈에는 소탄대실처럼 보입니다. 작중에서의 어른들은 하나같이 자신들의 속해 있는 사회의 규율만을 중시하며 어린아이들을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이에 대표적인 장면은 스토리 중에 높은 아파트에서 아이가 물고기의 형상을 지닌 물방울을 보고 엄마를 부르지만 엄마는 이를 무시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른들 중에서도 변화하는 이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스가입니다. 처음에는 어린아이인 호다카를 부려먹고 호다카의 표현처럼 등쳐먹는 어른이었으나 조카인 나츠미를 통해 어렸을 때 자신의 모습과 유사한 호다카를 위해 비록 자신의 딸을 보지 못하더라도 마지막에 그를 도와줍니다. 스가 이외에도 호다카를 이해한 어른은 중간과 마지막에 등장한 할머니입니다. 원래의 주택이 잠긴 할머니를 통해 호다카는 미안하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원래 도쿄의 모습이었다고 괜찮다고 말하는 그녀의 모습은 도시가 아닌 사랑을 선택한 호다카의 선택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하는 위로의 말이었습니다. 이 할머니의 마지막 대사가 신카이 마코토 감독이 영화 전체로 하고 싶은 말인 것 같습니다. 호다카, 히나와 같은 어린아이들은 젊은 세대를 뜻하고 어른들은 기성세대를 뜻합니다. 일본의 현재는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의 끈기와 의지가 없음을 비난하고 젊은 세대는 자신들이 가난하게 된 것은 부의 전체를 기성세대가 움켜쥐고 사회를 잘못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여 기성세대를 비판합니다. 물론 과거보다 사회 전체적으로 개인의 중요성이 커짐에 따라 기성세대가 겪었던 경험과 정신을 현재 유행하는 라떼는 말이야 라는 말처럼 젊은 세대에 강요하는 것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강요하기보다 조언의 모습으로 오히려 젊은 세대가 왜 현재의 선택을 보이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요? 이러한 모습은 현재 우리나라의 현실과도 일치합니다. 그래서 현재 하나의 인간으로서 살기 힘든 것은 작중 이상기후처럼 사회의 잘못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못난 것이라고 자책하지 말고 자신의 선택을 믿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라는 것이 감독의 하고 싶은 말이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작중에서는 너의 이름은의 주인공인 타키와 미츠하가 등장합니다. 타키는 중간 할머니 집, 미츠하는 호다카가 목걸이를 살 때의 판매원이었습니다. 알고 봐야 재밌어요.